자, 한삼 치는 거. 여기서 오른손 어깨 메고 왼손 이렇게 끝났어. 그러면은 팔만 하면 하나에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둘, <laughs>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둘, 아니야. 둘, 둘, 셋, 넷. 요거예요. 다시요. 요 상태에서 시작. 한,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어. 자, 그 다음에 허리선에서 발, 발 해볼게요. 여기서 오른발부터 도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의 왼발이 앞에 딱 와야 돼. 왼발, 왼발 중심. 그 다음에 다시 둘. 도는 게 아니고 둘은 정면. 그 다음에 둘, 셋, 넷 하면서 왼발이 또 앞에 와야 돼. 다시 땅 보지 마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넷의 중심. 넷 아니고 넷.
넷.
그렇죠.
넷.
뒤에 들는 건 아니지만 중심이 앞으로. 자, 팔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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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 해내고 있습니다. 다시. 완벽해질 때까지. 어. 아, 이게 이쪽 보고 하다가 이쪽 보니까, 그죠? 자, 다시 가볼게요. 엉덩이 단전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앞에 보고, 뒤에 보고, 셋, 넷. 옆줄도 맞춰줘야지. 자기 자리에서예요. 자기 자리에서, 자기 자리에서 돌고 한 번만 나와주는 거예요. 어, 둘, 셋, 넷.
하나, 둘, 안 되네.
어, 자, 다시 한 번요. 웃어주세요. <laughs> 즐겁게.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스텝이 정확하게 딱 나와야 돼. 자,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조금 알겠어.
어, 완벽해질 때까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안 틀린 것 같아요.
안 틀렸어.
좀 옆줄 좀 맞춰주시고. 자, 자, 한 번만, 한 번만 더 완벽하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내가 맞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laughs> <laughs> 앞으로 발이. 자, 한 번만 더. 여기서 뭘 해주셔야 되냐면 이제 순서 아니까 굴신이 들어가요. 춤이기 때문에 무릎 두 무릎 같이 굴신하는 거. 자, 다시 가볼게요. 시! 제가 앞으로 조금만 더 옆줄 맞추면서 시작! 하나 굴신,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틀렸지? 다시 한 번만 더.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음악 요, 요 부분 음악만 틀고 한번 해볼게요. 준비. 아랫배 엉덩이 힘 주시고 시작! 하나, 둘, 굴신, 굴신. 둘, 둘, 굴신, 굴신. 그렇죠. 어디 하실 거냐면 놓고, 아, 뒤로 겹디딤.
응.
여기서 셋, 넷 했죠? 이렇게 됐죠? 그러면 겹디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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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하나. 딱 이거 이때 고개 숙이면 안 돼요.
응.
요렇게 가야 돼. 얘를 보면 안 돼. 하나, 둘, 했죠? 둘 했죠? 둘 뒤에. 둘은 뒤에, 왼발 앞에. 그 다음에 셋에 팔이 요렇게 돼야 돼. 정면 보면서. 앞에 딱 오른발 디디면서. 지금은 내려져 있죠? 셋에 시작. 셋, 셋, 돌고, 셋, 넷. 어, 여기까지 할 거예요. 여기까지. 자, 다시 요거, 요 부분. 아니, 요거는 하지 마시고 그냥 해볼게요. 여기서 뒤로 겹디딤은 스텝을 여기 거울 한번 보실게요. 하셔서 어, 옆에 보시고 겹디딤 요렇게 발이 들려야 돼. 요렇게 들리는 게 아니고 약간 옆으로. 또 겹디딤, 겹디딤, 겹. 그렇죠. 이렇게 신나게 해주셔야 돼. 요, 요렇게 드는 거 아니에요. 요때는 요렇게 그냥 이렇게 약간 탈춤처럼 요렇게 해주셔야 돼.
예.
아랫배 딱 엉덩이 힘주시고 한번 처음 빼는 것까지 해보고 음악 틀고 해보실게요. 완벽해야 끝나요. 이게 완벽. 연습은 틀려도 되지만 어.
어, 맞지.
자, 한번 그냥 입장단에 시작.
예.
하나, 굴신, 굴신, 굴신. 둘, 둘, 셋, 넷. 겹디딤. 발을 훅 많이 들어요. 둘, 셋, 넷, 넷. 애 처음 보지 말고 시선을 위에 들고 둘, 짠, 둘, 셋, 넷. 자, 여기서 뺐죠? 오른발, 왼발 했죠? 그러면 셋에 세 명이 정면을 딱 봐야 돼.
여기를.
하나, 둘, 셋, 셋, 짠, 발, 셋. 뒤에서 자, 뒤에 있죠? 하나, 둘, 왼발이 앞에 있어요. 왼발, 둘의 왼발. 둘, 셋에 갑니다. 시작. 셋, 넷. 어, 옆으로 조금만 해서 팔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옆으로. 자, 여기서 이렇게 됐어요. 겹디딤, 겹디딤 왔어. 시작. 하나, 아, 둘, 기다리고, 둘에 기다리고, 셋 갑니다. 시작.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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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딱 모아져야 돼. 어. 여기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됐어요. 겹디딤, 겹디딤 끝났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여기서 오른발, 왼발 했죠. 왼발 앞에 딱 뒤졌죠. 그 다음에 돌면서 짚고 빨리 돌아.
짚고 돌아.
돌고 굴신. 어. 해서 옆줄. 맞죠? 우리 진숙 어머니 지금 보폭이 커서 그래.
내가 조금 앞으로 와.
어머니는 좀 많이 작은 편이고 보폭이 큰 편이니까 자꾸만 여기 옆, 옆줄이 안 맞거든요.
알겠어. 조금씩 할게.
어, 음악 틀, 아니, 저, 요 그냥 한 번만 더 해보고 음악 틀어볼게요. 이렇게 됐죠? 굴신 굴신을 많이 해줘야지 신나 보여. 시작! 하나 굴신, 둘, 셋, 넷, 치고 둘, 셋, 넷, 겹디딤, 다리 많이, 둘, 으이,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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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고개 숙이지 마시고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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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셋, 넷, 셋, 넷. 엄지손가락 붙이시고, 그렇죠. 자, 음악 틀고 하실 거예요. 웃으면서. <laughs> 웃으면서 해볼게요. 안 틀려야 돼, 어머니들. <laughs> 완벽한 걸 보여줘야 돼. 갑니다. 그렇죠. 웃으면서 옆으로 조금만 더 벌어질게요. 아니, 어머니는 이쪽으로.